그냥 손바느질로 만든 별로 특별할 것 없는 인형임에도 불구하고 매년 수천만 개가 생산되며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인형 중 하나인 곰인형 테디베어. 아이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주목적인 이 작은 인형은 탄생 후부터 지금까지 어린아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어느새 곰인형 하면 테디베어를 떠올릴 만큼 인기가 많아졌죠. 곰돌이 푸를 싫어하는 사람은 있어도 테디베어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다는 우스갯소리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인기 많은 이 인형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? 미국의 이십육 대 대통령 시어도어 루즈벨트가 미시시피주로 사냥을 떠난 일화를 통해 테디베어라는 이름이 유래되었습니다. 사냥이 잘 안되던 어느 날 루즈벨트의 보좌관들이 새끼곰 하나를 잡아 줄로 묶은 뒤 그에게 쏘라고 했는데 루즈벨트는 새끼곰을 쏘는 걸 거부하고 풀어주었죠. 이 일화를 바탕으로 뉴욕의 장난감 가게 주인 모리스 미첨이 곰의 봉제 인형에 루즈벨트 대통령의 애칭인 테디라는 이름을 붙여 판매하며 테디베어의 역사가 시작됩니다. 그런데 사실 이 아름다운 스토리 뒤에는 잔혹한 진실이 숨어 있는데요. 루즈벨트가 풀어준 그 곰은 결국 그와 같이 사냥을 갔던 동료에 의해 죽임을 당했다는 겁니다. 테디베어라는 이름이 시어도어 루즈벨트 덕분에 붙긴 했지만 그가 없었어도 아마 이 곰인형은 탄생할 운명이었을 겁니다. 독일의 장난감 제작자 마가렛 스타이프가 동물원을 방문한 뒤에 천구백삼 년 비슷한 곰인형을 만들었기 때문이죠. 실제 곰의 모습은 아이들을 겁에 질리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조금 귀엽게 그 얼굴을 바꿔줬는데 이 모습이 미국에서 만들어진 테디베어와 비슷하게 생겼다는 건 놀라운 사실입니다. 테디베어가 침몰한 타이타닉호와도 연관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? 타이타닉호가 침몰한 천구백십이 년 독일의 스타이프사는 오백 개의 검은 곰 인형을 만들어 희생자들을 기렸습니다. 갈색이 아닌 검은색으로 인형을 만든 건 당연히 검은색이 추모의 색이었기 때문이죠. 지금은 경매에서 이만 달러에 팔리는 수준이라고 하니 기회가 있으면 잘 모셔놔야겠네요. 쿠션이나 장난감 안에 들어가는 충전재는 사실 비위생적입니다. 깨끗하게 유지하려면 속을 뜯어 매번 세탁해줘야 되는데 일단 한번 뜯게 되면 인형이나 쿠션은 대부분 못쓰게 되어버리죠. 테디베어도 한때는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때가 탄 상태로 그대로 써야 했는데요. 하지만 웬디 보스턴과 켄 윌리엄스라는 부부 덕분에 테디베어는 청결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무슨 소리냐고요? 그들이 천구백오십사 년 세탁이 가능한 테디베어를 발명해냈기 때문이죠. 기존에 쓰이던 울이나 모헤어 같은 세탁하기 어려운 소재 대신 나일론으로 곰인형을 만들어 세탁이 쉬워진 겁니다. 세계에서 가장 작은 테디베어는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크기입니다. 남아공의 셰릴 모스라는 여성이 만든 이 작디작은 테디베어는 육 년 동안 마이크로베어라는 이름으로 판매되기도 했죠. 가장 작은 테디베어라는 타이틀 덕분에 기네스북에도 이천삼 년 등재되었습니다. 그렇다면 세계에서 가장 큰 테디베어는 아마 우리가 생각하는 수준을 넘어서는 정도일지도 모릅니다. 이천구 년 미국에서 만들어진 테디베어는 그 크기가 무려 십육 점 팔육 미터인데요. 물론 이 친구도 기네스북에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멕시코에서 이보다 더 큰 이십 미터에 가까운 테디베어도 탄생했습니다.
인형 뽑기 좋아하시나요? 술만 먹으면 한 번씩 꼭 하게 되는 악마의 게임 덕분에 우리의 지갑은 서서히 얇아져 갑니다. 물론 우리 주변에 흔히 존재하는 인형 뽑기에도 테디베어는 존재합니다. 그 인지도 덕분에 사람들이 미친듯이 뽑으려고 하는 건 당연지사죠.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테디베어 사랑은 계속되는데 일본의 유카나카지마라는 사람은 인형 뽑기에서 무려 삼천오백 개가 넘는 테디베어를 뽑았다고 합니다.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영국의 한 회사는 레이몬도라 이름 붙인 테디베어에게 세계여행을 시켜주었습니다. 덕분에 이 곰인형은 세계에서 가장 많이 여행한 장난감 마스코트가 되었는데 일 년이 채 안 되는 기간 동안 여섯 개 대륙의 삼십오 개 국가를 돌아다녔죠. 비행거리로 환산하면 삼십구만 육천육백오 마일 정도 된다네요. 사실 테디베어는 해외여행만 한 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직 못해본 우주여행도 해봤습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우주왕복선 디스커버리호에 실려 지구를 떠난 이 곰인형은 사실 놀러간 게 아니라 임무를 맡고 떠난 거죠. 무슨 임무였냐고요? 바로 교육 전문가입니다. 우주를 유영하면서 콜로라도의 학생들에게 우주와 관련된 지식을 전달해주는 일을 맡았던 거죠. 또한 이천팔 년에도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의 한 클럽 회원들이 만든 풍선기구에 실려 테디베어는 우주여행을 갔다 오기도 했습니다. 생각보다 팔자 좋은데요. 인형을 사랑하시는 여러분, 집에 곰인형 몇 개나 있으신가요? 아마 대부분 하나 혹은 두 개를 갖고 있는 게 다일 겁니다. 여러분이 아무리 테디베어를 많이 모아도 미국 사우스다코타에 사는 제키 마일리의 컬렉션에는 미치지 못할 수준입니다. 그녀는 집에 팔천 개가 넘는 테디베어를 모아둔 걸로 알려져 있죠. 이게 이천십이 년 기준이었으니까 지금쯤에는 더 많이 모았겠죠.